<clears throat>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찬송드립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생명 주셔서 호흡 주시고 건강 주시고 믿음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 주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찬양은 호흡 있는 또 기도라고 했사오니 아버지여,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할 때 찬송할 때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되 응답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하고 확신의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 꽉 붙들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하나님 음성 듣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가 비록 연약하지만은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는 귀한 복된 하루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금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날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예, 또 오늘 새벽에 함께 예배 드리시는 주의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아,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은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이요, 종교 정책 가운데 핵심적인 장면입니다. 아, 여로보암은 정치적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두게 됩니다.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내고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낸 신이다. 참 음, 그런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는 백성들이 계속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면 마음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 결국 자신은 왕권을 잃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단에 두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배 비슷해요. 비슷하지만은 대체 신앙 체계를 세우는 잘못된 그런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십구 절 읽습니다. 이십구 절 시작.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아, 베델은 족장 야곱이 하나님을 만났던 거룩한 기억의 장소였습니다. 단은 북쪽 끝 경계에 위치한 전략적 요, 요충지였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어 두 곳에 설치했다는 말씀입니다. 삼십 절 읽겠습니다. 삼십 절 시작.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의 숭배함이더라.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죄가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까지, 북쪽 끝 경계까지 가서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은 그들의 열심이 대단했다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 열심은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 열심이 열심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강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열심의 방향이었습니다. 열심은 있었지만 진리를 떠난 열심이었습니다. 백성들은 적극적이었습니다. 움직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그러나 그 열심은 하나님께 대한 순종의 열심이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낸 체계에 대한 열심이었습니다. 성경은 열심 자체를 절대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떠난 잘못된 방향의 열심은 매우 위험합니다. 바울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가 동족 이스라엘을 향해 얼마나 그가 박해하고 핍박이었습니까? <clears throat> 바울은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하죠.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열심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방향을 잃는 순간 신앙이 아니라 광신이 되어버립니다. 열심이 클수록 잘못된 방향일 때 그 파괴력은 더욱더 커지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열심, 이것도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가? 아니면 내 목적을 이루려 하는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가? 아니면 내 편의에 맞는 신앙을 만들고 있지는 않은가? 정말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가? 아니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기뻐하는 것을 따라가는가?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 읽습니다. 삼십일 절 시작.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로보암은 레위인이 아닌 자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들로 제사장을 삼았다는 것입니다.
원래 제사 직분은 레위 지파에게만 허락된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거룩한 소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반적인 학자, 학자들의 일반적 견해에 보면 북이스라엘은 정통 레위인이 많이 남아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상당수 레위인들이 신앙적 이유로 남유다로 내려갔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결국 북쪽에는 아무나 원하면 제사장이 되는 구조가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여로보암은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도 거룩한 기준도 율법의 규례에 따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단지 자신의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사장을 정치적 도구로 삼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도에 위반된 그런 행동을 하게 됩니다. 영적인 직분은 그렇습니다. 인기직 아닙니다. 권력 유지 수단도 아닙니다. 소명 없는, 부르심이 없는 지도자는 공동체를 살리지 않고 오히려 병을 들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삼십이 절 읽습니다. 삼십이 절 여덟째 날 곧 그달 열다섯째 날로 날기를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여로보암은 남유다와 비슷한 절기를 만들어 백성을 속이게 됩니다. 완전히 다른 게 아니라 비스무리하게 만들어 따르게 합니다. 베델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세워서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 베델은 과거의 은혜, 바로 야곱이 큰 은혜를 체험한 곳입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바로 여로보암은 정당성을 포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제사장을 아론의 자손 어, 한정하여 레위 자손을 세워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자기 편의에 따라 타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습니다. 더하거나 뺄 수가 없습니다. 비슷해 보이는 타협이 가장 위험한 것이죠. 삼십삼 절 읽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다. 곧 여섯째 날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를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여로보암은 그렇습니다. 자기 마음에 편한 절기, 날짜를 정하여 우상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여로보암처럼 다스리면 결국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방 국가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세상의 방식으로 운영하면 안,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하나님의 방식으로 운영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운영하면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교회는 그렇습니다. 회사가 아니죠. 세상은 물질 중심입니다. 회사는 인본주의예요. 조직은 효율 중심입니다. 그러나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입니다. 교회는 세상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 방식으로 세워질 때 건강하게 믿음 위에 반석 위에 든든히 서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가 없습니다. 사람 보기에 옳아 보이고 듣기 좋고 이해하고 이해하기 쉬운 길일지라도 하나님의 기준에 말씀에 앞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로보암 금송아지를 세웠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편의를 따라갑니다. 결국 실패하게 되고 멸망으로 이어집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최우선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의 감정과 의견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믿음 위에 반석 위에 굳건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꽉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믿음의 성도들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들었사오니 기뻐하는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더 믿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아버지, 그 우상들이 있다면 하나님, 우리 속에서 완전히 제하게 되게, 제하게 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따라가는 귀한 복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